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내가 순종하면 승리합니다. 다 불태워버려라. 하나님 앞에 제물처럼 제물로 드려라. 보니 욕심이 생기고 가졌다. 하나님이 동행하지 않는 거예요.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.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. 아무리 숨으려고 하고 숨기려고 해도 숨거나 숨길 수 없습니다. 추격합니다. 찾아냅니다. 죄의 삯은 사망이라니까. 그리고서 우리를 죽입니다. 그 죽임이 뭐예요? 하나님과 떨어뜨리는 거예요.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 순종하지 않으면 사망이다라는 거예요. 왜 순종하지 않느냐? 내 욕심 때문이라는 거예요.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. 하나님의 부재, 안 계셔요. 그러니까 아무리 작은 아이성이라도 이길 수가 없었던 겁니다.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. 하나님은 이 아이성 전쟁에서 우리에게 뭘 가르쳐 주실까요? 크기에 연연하지 마라. 크기에 속지 마라. 숫자 노름에 속지 마라. 돈, 명예, 성공, 사람 수, 교회의 사이즈, 크기, 이런 거에 속지 마라. 적어도 저에게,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. 그러면서 뭐 하라고요? 순종해라. 순종하면 그 크기는 아무것도 아니라니까. 실패했니? 순종하지 못했니? 끝이 아니다. 기회를 줄 테니 뭐 하라고요? 회개하라고요. 회개해라. 용서를 구해라. 그리고 다시 순종을 결단해라. 그리고 다시 순종해라. 다시 순종해라. 믿음으로 순종하며 승리를 맛본 성도일지라도 가만히 들어온 욕심 때문에 죄를 범할 수 있습니다. 그 죄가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고 떠난 것처럼 외로움과 두려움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순종하는 성도, 승리하는 성도가 되길 사모하는 우리는 죄에 대해 민감하여 회개할 수 있습니다. 철저하게 회개하며 계속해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. 회개 연습하시고, 그리고 그 회개도 우리의 삶 속에서 너무나 자연스러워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일들이 점점 점점 더 늘어나는, 나이가 들어가고 또 신앙의 연수가 오래되어져 가면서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는 하나님의 영역이 내 삶에 더 커져만 가는, 점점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회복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